でももし対局したらよろしくね。えー
넌 못 지나간다.
えー、千本さん。かわいい、ありがとう。えー、I'm
와, 초스 딜 봐. 반피 그냥 날아가네.
나를 막으려면 비싼 값을 치러야.
어, 어, 저거 개피, 존나 개피. 나이스.
야, 우리 호자 뭐냐, 우리 호자.
호자.
개피로 개피 기절먹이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달려, 들어가.
가자.
아! 여기, 여기, 여기. 뭐야?
될 뻔했네.
에라이. 그 보름달을 썼는데 루드빅이 꼬라박았어.
아, 꼬라.
어, 우클릭으로.
겁났네.
샌드맨.
뭐해라. 까마귀 가운데.
나이스.
아, 궁 썼는데 까마귀가 와이존에서 님 먹어야지.
까마귀 잡으러 갑시다. 전진대 버리네요. 아. 탱커 하는데 <laughs> 적 팀에 특정 캐릭터가 있을 때?
일단 한번 넘어뜨리기만 할게요.
아, 나 뭘 먹고 뛰어다니는 거야. 나이스.
에밀리 단단하시군요. 나이스.
어, 아, 아, 진짜.
나이스. 한 입만.
아, 나이스.
대청소가 또 트롤짓을?
이대로
파란 개친기 아깝다.
네. 야, 도장국인데 너무한 거 아니야?
핵이요.
흑영.
와.
여기 타라, 여기 타라.
아, 최고.
나이스. 이대로 뒤 한 번 돌.
나이스.
아,
루시 골랐다, 루시 골랐다.
안 돼, 안 돼. 도장 빗나갔어. 예측 잘못했어. 가방 캔?
이글, 이글.
이걸 잡죠?
이걸 아, 이제 여기서 루이스랑 만나야.
오케이.
나이스. 린이 도와줬다. 루시 잡는 거.
이걸 잡았어요.
캐피. Good. 어, 엘리가 맵에 보인다? 못 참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캐피.
뭐야 이거?
못 가, 못 가.
어?
안 돼, 안 돼. 뻥!
원딜 눈 감아.
못 참지.
원딜 눈 감아.
아찔.
친구 준비됐어?
아, 퍽. 너무 귀엽잖아.
우와. 미쳤다.
어, 엘리 엘리 죽으러 왔다.
어, 왔구나. 어, 들어가.
어, 음, 그건 좀.
얘 궁 쓰나? 궁 안 쓰면 살만한데?
나한테 공수가 없어요. 나한테 공수가 없을 거예요.
어, 들어가.
음, 들어가.
궁 없으면 죽어야지 뭐.
비벼놓고
결국엔 쓰는데? 어메.
엄매.
왜 이렇게 맞았어?
어딜 도망가?
나이스.
어? 어, 뭐야? 아, 여기.
소자 토라이?
아니, 목숨이 끊어버렸어 그냥.
어이가 없네 진짜. 그렇네. 아,
아니네. 어? 근데 연기가 걔 거진데요?
설마?
아이고.
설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실화냐? 진짜? 진짜 살아 이거?
아이고, 아이고.
와, 말도 안 돼 진짜. 아, 염병. 어, 뭐야, 염병.
어디가?
이게 뭐람?
일로 왔어.
어, 재밌네.
나 시드니도 싫어. 시드니 상대팀에 있으면 게임 하기 싫어질 때가 너무 많아.
어, 뭐야 이거?
건 아니고 봤음.
밀려고 이 새끼가. 아, 장딱 맞춰가지고 못 맞췄잖아.
아, 이거 한 번만 도와주지? 다이머스 제발. 아, 뭐해!
어이,
이걸 정말이냐고. 아! 어? 뭐야?
먹미?
너 왜 아직도 이거냐?
뭐야?
어?
뭐야, 뭐야,
버그다.
왜? 어?
연결 끊겼어.
줄 끊어져도 연결돼 있.
내 걸려서 그런가?
아니, 아까 꺼졌는데? 꺼졌다가 다시 켜졌어 갑자기.
뭐야?
개사기.
씨발?
글로 가는.
오, 홀리 씨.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떼굴? 잡기?
어우 씨.
야, 그 그만해라 그거.
따라
아우, 내가 오래 졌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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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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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직경마비로 죽었네.
아,
아 진짜.
아 뭐야? 와 지랄! 그럴 줄 알았다 이 새끼야. 와 지랄 이건 몰랐다. 나이스.
평타로 부쉈다 씨발. <laughs> 근데 스킬이 없어가지고.
어 존나 아파.
어?
어! 까마귀 존나 쪼이는데 그냥.
안돼!
아.
안돼!
미안해.
한 번도 못했던 카이제로가 슈발.
미안해.
너무 맛있고. 미안해. 왜 그래? 와 대단해.
왜?
뭘 했길래? 아니? 저, 저 뭐야?
뭐야,
마 이것도 뭐야? 아이. 아.
내가 잡을게.
아하.
옆에 헬레나. 아.
어! 어! 다시 태어난다. 다 제 계산 내라 이 말입니다.
최고의 플레이야. 어! 다시 태어난다. 그럼 그 인트로 인트로 어억은 뭐였죠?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어!
어!
아, 나 까마귀 너무 싫어.
가마귀 개 싫어.
어잉?
엥? 오, 우리 팀.
아, 전진데? 에반데?
에반데.
어, 삼이공. 더블 킬.
오오오오오오오.
아, 진짜 저지야. 잘 올라갔다.
Nice. Nice.
와, 대박. 오. 티엔이 살아버렸어. 아, 손모가지. 쟤도 사니? 너도 사니?
어?
넌 어떻게 사니?
호 쉣. 이것이 피지컬?
저걸 사네.
원딜 둘. 아하.
히카루도 히카루도 히카루도.
어우. 아, 펴. 어.
아, 존나 아파.
아! 오!
오.
해방이랑.
이쪽이요. 아니요.
어, 뭐야? 이게 내, 내 킬이 아니네?
내한테 빠졌을 텐데 심지어.
아.
좋아 좋아.
오호. 멋있다. 저 땅. 네. 만족합니다.
저거 저거
왜 저건 또?
예, 안녕히 계세요. 좋아 좋아.
오.
아래. 오, 원래 이야기야.
제로?